고요한 시간, 잠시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우리 자신에게 집중하는 이 순간 주님의 은혜가 당신의 삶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과 평안을 가져다 주기를 소망합니다. 만약 이 말씀이 당신의 영혼의 위로가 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이 은혜의 메시지를 전하는 일에 동참해 주십시오. 당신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큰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의 마음을 열고 성경의 한 페이지로 함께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스무 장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직후의 이야기입니다. 제자들은 두려움에 떨며 한 곳에 모여 문을 굳게 닫고 있었습니다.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지만 그 자리에 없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열두 제자 중 하나인 도마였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흥분하며 우리가 주를 보았다 라고 외쳤지만 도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는 깊은 슬픔과 회의에 빠져 있었습니다. 나는 내 눈으로 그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보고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어보며 내 손을 그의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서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이것은 단순한 불신이 아니었습니다. 사랑하는 스승을 잃은 한 인간의 깊은 고뇌와 상처의 외침이었습니다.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야만 확인할 수 있겠다는 어쩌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과도 많이 닮아있는 모습입니다. 여드레가 지나고 제자들은 다시 함께 모였습니다. 물론 도마도 함께 있었습니다. 그날도 문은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그때 다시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예수님은 곧장 도마에게로 시선을 돌리셨습니다. 그분의 음성은 부드러웠지만 깊은 사랑과 진리가 담겨 있었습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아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그 순간 도마의 모든 의심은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손과 옆구리를 만져볼 필요조차 없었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온 마음을 다해 고백했습니다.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 말씀은 이천 년의 시간을 넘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특별한 위로와 축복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도마처럼 예수님의 못 자국 난 손을 직접 만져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믿음을 통해 그 어떤 만짐보다 더 깊이 그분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보여주신 바로 그 손에 대해 깊이 묵상하고자 합니다. 내 손을 보아라. 이 짧은 말씀 속에 담긴 놀라운 의미들을 하나씩 발견해 봅시다. 성경에서 손이라는 단어는 무려 천사백 번 이상 등장합니다. 잠시 여러분 자신의 손을 한번 들여다보시겠어요? 이 손은 우리 몸에서 가장 다재다능하고 신비로운 부분입니다. 우리는 손으로 기어오르고 밀고 당깁니다. 손으로 던지고 받고 때로는 무언가를 찢기도 합니다. 가느다란 실을 바늘에 꿰고 아름다운 옷을 짓는 것도 이 손입니다. 조각칼을 쥐고 생명을 불어넣고 캔버스 위에 그림을 그려 세상을 담아냅니다. 아름다운 악기를 연주하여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는 것도 바로 우리의 손입니다. 우리의 감각 중 독수리는 우리보다 더 멀리 보고 개는 더 뛰어난 후각을 가졌으며 말은 더 예민한 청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동물도 인간의 손처럼 정교하고 창의적인 일을 해낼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일상 언어 속에도 손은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할 때 우리는 손 좀 빌려줘 라고 말합니다. 어떤 일에 능숙할 때 나는 그 일에 손이 익었어 라고 표현하죠. 결혼식에서 신랑 신부는 서로의 오른손을 맞잡으며 영원한 약속을 합니다. 교회에서 안수 기도를 할 때 우리는 머리 위에 손을 얹고 하나님의 축복을 간구합니다. 이처럼 손은 우리의 삶과 언어, 그리고 신앙의 중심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온 우주를 지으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손은 어떤 손이었을까요? 사복음서는 바로 예수님의 손에 대한 그림책과도 같습니다. 오늘 밤 저와 함께 그분의 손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첫째, 예수님의 손은 창조의 손입니다. 요한복음 한 장 삼 절은 말씀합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골로새서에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다고 증언합니다. 우리가 보는 저 높은 산과 깊은 바다, 밤하늘을 수놓은 수많은 별들과 은하계가 모두 그분의 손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설악산의 단풍을 붉게 물들이시고 제주도의 현무암을 빚으시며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사계절을 디자인하신 손이 바로 예수님의 손입니다. 그분은 불타는 손끝으로 은하계를 우주 공간에 던지셨습니다. 그분의 창조의 손길이 없었다면 이 세상 그 무엇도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도마에게 내 손을 보아라고 말씀하신 그 손이 바로 천지를 창조한 위대한 손이었습니다. 둘째, 예수님의 손은 치유의 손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아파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병상에 누워 고통받는 이들, 죽음을 앞둔 이들, 오늘 암 선고를 받고 절망에 빠진 이들이 있습니다. 서울 같은 거대한 도시 속에서 군중 속의 고독을 느끼는 이들, 치열한 경쟁 속에서 상처받은 청년들, 관계의 어려움으로 신음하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손은 바로 그 아픔을 어루만지는 치유의 손이었습니다. 당시 사회에서 버림받은 나병 환자들을 기억하십니까? 사람들은 그들을 부정하다며 피하고 돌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가가 손을 내밀어 직접 그들의 몸에 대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수년 동안 사람의 따뜻한 손길 한번 느껴보지 못했던 나병 환자에게 예수님의 손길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그 손길이 닿는 순간 그의 썩어가던 살은 어린아이의 살처럼 깨끗해졌습니다. 이것은 육체의 치유를 넘어 한 영혼을 회복시키는 전인적인 치유였습니다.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죽어가고 있을 때도 예수님께서는 그의 집에 들어가셔서 그의 손을 잡으셨습니다. 그러자 열병이 떠나가고 그녀는 일어나 예수님과 제자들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에게는 땅의 흙에 침을 뱉어 이기신 후 그 진흙을 그의 눈에 바르셨습니다.
예수님의 손길이 닿자 그는 평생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세상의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당신의 마음속에는 어떤 아픔이 있습니까? 부부 사이의 갈등, 자녀와의 단절, 이웃과의 불화, 경제적인 어려움, 건강의 문제, 그 어떤 아픔이라도 괜찮습니다. 오늘 밤 예수님께서 당신을 만져주시도록 마음의 문을 여십시오. 그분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의 상처를 치유하기 원하십니다. 그분은 지금도 당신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셋째, 예수님의 손은 긍휼의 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굶주린 무리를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임에 먹을 것이 없도다. 그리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셨습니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단순히 배고픔을 해결해 주신 사건이 아닙니다. 이것은 굶주리고 소외된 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깊은 긍휼의 마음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우리 민족은 전쟁과 가난 속에서 굶주림의 고통이 얼마나 큰지 잘 알고 있습니다. 보릿고개를 넘으며 밥 한 그릇을 나누어 먹던 우리 부모님 세대의 정은 바로 이 예수님의 긍휼과 맞닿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또한 심판을 앞둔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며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분의 긍휼은 죄인을 향한 안타까움과 사랑의 눈물이었습니다. 오늘날 그분은 이 대한민국 땅을 바라보시며 이 사회의 분열과 갈등, 상처를 보시며 동일한 긍휼의 마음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넷째, 예수님의 손은 축복의 손입니다. 사람들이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아왔을 때 제자들은 그들을 꾸짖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그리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우리가 아무리 나이가 많고 사회적으로 높은 지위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교만과 아집을 내려놓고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갈 때 그분의 축복의 손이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빚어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변화시켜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시고 우리 가정에 새로운 희망을 주시며 우리 삶의 목적과 의미를 부여하기 원하십니다.
다섯째, 예수님의 손은 고난의 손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서 예수님을 뵈었을 때 가장 깊은 감동으로 다가올 모습은 바로 그분의 손에 남은 못 자국일 것입니다. 로마 병정들이 예수님의 손에 대못을 박았을 때, 그리고 십자가가 세워지며 그 무게로 손이 찢겨나갔을 때의 고통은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도마가 자신의 손을 넣어볼 수 있을 만큼 거대했던 그 상처의 흔적을 예수님께서는 영원토록 지니고 계실 것입니다. 저는 십자가를 바라볼 때 세 가지를 봅니다. 먼저는 죄를 봅니다. 십자가는 인류 역사상 가장 죄악된 장소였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 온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평생 죄를 모르시던 분이 한순간에 세상의 모든 죄악의 무게를 짊어지셨을 때의 영적 고통은 육체적 고통을 초월하는 것이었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절규는 바로 그 고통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둘째로, 십자가에서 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봅니다. 그 사랑은 너무나 깊고 높고 넓어서 인간의 언어로는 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의 저자들은 하나님의 초월적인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 아가페라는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기에 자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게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자가에서 저는 유일한 구원의 길을 봅니다. 우리의 선행이나 노력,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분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을 통해서만 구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 사함이 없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흘리신 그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씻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여섯째, 예수님의 손은 지금도 두드리시는 손입니다. 요한계시록 세 장 이십 절은 말씀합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왜 그냥 문을 열고 들어오시지 않을까요? 그분은 결코 우리의 자유의지를 침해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신의 형상대로 자유의지를 가진 인격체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거절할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을 나의 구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사랑하는 가족을 잃는 큰 슬픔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어떤 사람은 갑작스러운 사고와 질병의 고통 속에서 마음의 문을 엽니다. 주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를 찾아오시고 문을 두드리십니다. 혹시 지금 그분의 부드러운 노크 소리가 들리십니까? 그 소리를 외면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마음이 완악해지고 굳어지면 나중에는 주님께서 말씀하셔도 더 이상 들을 수 없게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지금 그분의 음성에 귀 기울이십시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손은 우리를 향해 활짝 펼치신 손입니다. 그 손은 지금도 당신을 부르고 있습니다. 아무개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위해 죽었다. 이리 오너라. 내가 너를 안아주고 너의 친구가 되어주고 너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이 되어주겠다. 그분은 당신을 죄와 심판에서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바로 지금 여기 당신의 삶 속에서 당신과 동행하며 당신을 자유롭게 하기 원하십니다. 마치 바이올린의 거장이 낡은 악기를 어루만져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어내듯 주님께서는 당신의 삶을 만지셔서 가장 아름다운 인생의 연주를 만들어내실 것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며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찢기셨던 그 놀라운 손으로 주님은 오늘 당신의 마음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당신이 교인이든 아니든 어떤 종교를 가졌든 상관없습니다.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서 그분의 부르심이 느껴진다면 지금 마음의 문을 활짝 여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수님의 손에 담긴 깊은 의미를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지으신 창조의 손, 우리의 상처를 어루만지시는 치유의 손, 굶주린 자를 먹이시는 긍휼의 손, 우리를 안아주시는 축복의 손, 그리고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고난의 손을 기억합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의 마음 문을 두드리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우리의 완악한 마음을 녹여주시고 활짝 문을 열어 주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의 삶 가운데 주님의 따스한 손길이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모든 아픔과 눈물을 닦아주시며 하늘의 평강과 위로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이 당신에게 힘이 되었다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당신의 나눔을 통해 더 많은 영혼이 주님의 사랑